안녕하세요. 생존예언TV의 신정입니다. 이제 뭔가를 거창하게 준비할 시간은 사실상 끝났다고 봅니다만 간단하게나마 몇 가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첫째, 전쟁과 재난이 코앞입니다. 그리고 그 일은 다수의 대한민국 국민들이 믿는 것처럼 절대 한반도 밖에서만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. 범수도권 지역과 그 북동서방향에 사는 분들은 이에 대비하시고 가능하시다면 핵재난 가방 준비도 되어 있어야 지역 탈출 시 생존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. 모든 운명은 정해져 있지만 이 영상을 접하는 분 중 누군가는 생존할 운명이기를 바랍니다. 두 번째, 간혹 뉴스에서 접하는 지각 변동 상황이 이제 정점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. 이전 영상들에서 알려드린 위험 지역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대비하시기를 바랍니다. 눈앞에 닥칠 때까지 이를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며 별 대비 없이 일상을 보내실 분들도 재난이 눈앞에 닥쳤을 때 크게 후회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 어차피 절대 다수는 같은 운명이기 때문입니다. 세 번째, 이전 영상들에서 누누이 강조한 이야기입니다만 환란 중 무리에 휩쓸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. 세상에 가족보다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. 재산을 지키는 일이나 대의명분보다 가족과 사랑하고 지키는데 집중하세요. 결과적으로 그것이 유일한 생존의 길이라는 것을 나중에 알게 되실 것입니다. 네 번째, 사랑하는 마음으로 선을 행하며 다름을 인정하고 조화를 이룬다. 는 재난 이후 새로 시작될 세상의 단 하나의 통일된 기준이기도 하지만 새로 시작되는 세상이 열릴 때 함께할 수 있는 기준이기도 합니다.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세상은 약육강식의 세상이었지만 눈앞의 전쟁과 재난들에서 살아남을 현재 인류의 극소수가 맞이할 세상은 전혀 다른 세상이 될 것입니다. 종교와 인종, 학력과 지식을 떠나서 삶과 인성이 그 기준에 부합하지 않는다면 생존이 어렵고 새로 시작되는 세상에서 함께 할 수도 없을 것입니다. 생존예언TV에서는 향후 발생할 재난에서 생존자를 늘리고 다가올 미래에 발생할 일들과 생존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기획되었습니다. 믿기 어려운 내용이지만 기억하실 수 있다면 임박한 재난에서 유용하게 활용하여 생존에 도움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 미래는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. 본 영상을 시청할 사람과 시청하지 못할 사람의 미래도 정해져 있으며 본 영상을 지나쳐버릴 사람과 주의 깊게 보고 기억하여 향후 재난에서 위기를 헤쳐나가는데 유용하게 활용할 생존자의 미래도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. 개개인 각자는 감당 못할 재난이 닥쳐오는 상황을 예상할 때 자기 한 몸은 쉽게 포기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닥쳐올 상황 앞에서 자식들에게도 같은 생각을 갖기는 힘들 것입니다. 아무쪼록 보다 많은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이 본 예언을 유용하게 활용하여 가족과 생존하는 데 도움이 될 운명이기를 기원합니다.
생존예언TV의 모든 내용은 이념, 종교, 주관과는 관계없으며 노력이나 기도 혹은 특정 종교의 주문으로 바꿀 수 있는 미래가 아니라 다가올 정해진 미래입니다. 실제로 다가올 이미 존재하는 미래는 우리가 현실을 기준으로 상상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바뀌게 됩니다. 전 영상에서 이미 다뤄진 내용은 본 영상에서 구체적으로 다루지 않았습니다. 궁금하신 분들은 이전 영상 시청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.